자, 아르카나 패스파인더 제자리사냥. 네, 이런 식으로. 솔직히 아르카나는 패스파인더와 제자리 사냥을 두 사냥터에서 할 수가 있어요. 일단 여기서 이렇게 사냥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사냥하고, 솔직히 동화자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직업분들이 제자리 사냥을 하는데, 어, 패스파인더는 그냥 이 스킬 하나만 이렇게 있어도 간단하게 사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많기 때문에 폴로나 불꽃 늑대 같은 경우는 아마 하기가 힘들 거예요.
이별하러 가는 길 참 맑기도 하다. 널 데려가는 길 아무 예고 없이 갑자기 맞이할 이별에 많이
네, 사냥 정말 편하죠? 이렇게 하고 메소 먹을 때쯤 이거 써주면서 이렇게 먹어주고, 위에 것도 이렇게 먹어주고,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사냥하시면 돼요. 이것도 동화 사냥터가 또 하나, 다섯 갈래 동굴이라는 사냥터가 있어요. 일단 바로 이 자리, 여기서 여기 또 제자리 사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동화 자리 없으면 여기서 사냥하시면 됩니다. 패스파인더 유저분들.
그게 참 가슴에 남아 미안하단 말 못한 게 후회돼.
일단 스킬이 하나 써주고,
이별하러 가는 길 참 맑기도 하다. 널 데려가는
이렇게 써주고,
아무 예고 없이 갑자기 맞이할 이별에
템 먹어주고,
힘들지 몰라 미안해.
이것도 한번 써주고,
다시 사랑
이 스-, 그리고 패스파인더는 Cardinal Blast랑 Discharge를 두 가지 스킬 매크로 해가지고 하는데, 또 원킬이 뜨신다면 이 스킬로 한 가, 이 블래스트라는 스킬로 이렇게 사냥하셔도 되고, 아니면 원킬이 뜨신다면 이런 식으로 제자리 사냥이 아닌 이동하면서 이렇게 사냥하셔도 됩니다. 근데 나는 편하게 사냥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여기서.
이게 나란 남자야.
감사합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